강재인, 죽어. 강세리의 비명과 함께 트럭의 헤드라이트가 강재인의 시야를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피할 수 없는 죽음의 순간 강재인은 공포에 질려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누군가 강재인을 거칠게 밀쳐냈습니다. 안 돼. 비명과 함께 도로 위로 내동댕이 쳐진 강재인의 눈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자신을 밀쳐낸 사람은 다름 아닌 황기찬이었습니다. 끼이쿵. 끔찍한 충돌음과 함께 황기찬의 몸이 종이장처럼 허공으로 솟구쳤다가 차가운 아스팔트 위로 떨어졌습니다. 강세리가 몰던 트럭은 그대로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강재인은 넋이 나간 채 피투성이가 되어 쓰러진 황기찬에게 기어갔습니다. 손에서는 끈적한 피의 감촉이 느껴졌고 역한 피비린내가 코를 찔렀습니다. 황기찬, 정신 차려 황기찬. 강재인의 목소리가 처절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황기찬은 힘겹게 눈을 떴습니다. 그의 입가에서 붉은 피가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희미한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 힘을 다해 입을 열었습니다. 재인아, 마지막에 옆에 있어줘서 고맙다. 그 말을 끝으로 황기찬의 눈이 스르르 감겼습니다. 며칠 전 카페에서 했던 그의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강재인은 황기찬의 싸늘한 몸을 끌어안고 오열했습니다. 이 왼수 같은 남자가, 자신의 인생을 망가뜨린 악마가 마지막 순간 자신을 구하고 죽었습니다. 증오와 분노, 연민과 슬픔, 그리고 한때 뜨거웠던 사랑의 기억이 뒤섞여 강재인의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았습니다. 왜 자신을 구했는지, 마지막 순간에 왜 그런 말을 남겼는지 알 수 없는 질문들이 그녀의 머릿속을 헤집었습니다. 그저 한때는 사랑했던 전남편 아들 은호의 아버지가 그녀의 품에서 죽어간다는 잔인한 현실만이 그녀를 짓누를 뿐이었습니다. 밤의 정적을 깨는 날카로운 사이렌 소리와 함께 경찰차와 구급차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경찰들이 폴리스라인을 치고 구급대원들이 황기찬의 상태를 확인했지만 이미 그의 숨은 멎어 있었습니다. 강재인은 텅 빈 눈으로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연락을 받고 한달음에 달려온 김도윤이 그녀의 떨리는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재인 씨, 괜찮아요? 제 말 들려요? 김도윤의 다급한 목소리에 강재인은 비로소 정신이 든 듯 그의 품에 안겨 아이처럼 서럽게 울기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악몽 같았습니다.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는 내내 강재인의 머릿속은 불과 며칠 전의 기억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시작은 어쩌면 한 남자의 처절한 마지막 부탁에서 비롯된 것인지도 몰랐습니다. 며칠 전 한적한 카페. 강재인의 앞에 앉은 황기찬의 얼굴은 죽은 사람처럼 창백했습니다. 위암 말기, 1년 남짓 남은 시간. 그 시간의 끝에서 그는 강재인에게 용서도 이해도 아닌 그저 마지막 순간 자신의 곁을 지켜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재인아, 지금까지 내가 다 잘 못했어. 알아. 내가 한 짓들은 용서받을 수 없다는 거. 당신 아버지 그렇게 돌아가시게 한 것도, 우리 은호 그렇게 된 것도 다 내 욕심 때문이었어. 그런데 재인아, 나 이제 시간이 얼마 없어. 마지막에는 내 옆에 있어주면 안 될까? 그거 하나면 돼. 그의 목소리는 물기 하나 없이 메말라 있었고 한때 야망으로 불타오르던 눈빛은 공허하게 꺼져 있었습니다. 강재인은 그런 황기찬을 경멸과 연민이 뒤섞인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하는 걸까? 아니면 죽음의 공포 앞에서 나약해진 것일까? 당신 참 뻔뻔하네. 이제 와서 그런 말이 나와? 내 아버지가 당신 때문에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잊었어? 우리 은호가 왜 그렇게 허망하게 갔는지 벌써 잊었냐고. 당신은 내 인생 전부를 망가뜨렸어. 그런데 어떻게 나한테 그런 부탁을 할 수가 있어? 당신이 저지른 짓들을 생각해봐. 차라리 지옥에나 떨어져. 강재인은 증오를 담아 말을 쏘아붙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카페를 나온 후에도 그의 텅 빈 눈동자와 죽음을 앞둔 자의 절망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마음이 몹시 어지러웠습니다. 그 시각 허름한 모텔방에서 강세리는 낡은 앨범을 보고 있었습니다. 앨범 속에는 교복을 입은 자신과 강재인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손톱으로 긁어내며 강세리는 증오에 찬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강재인, 처음부터 너가 문제였어. 너가 가진 그 모든 것, 원래는 내 것이었어야 해. 황기찬도 YL그룹도 전부 다. 너가 내 인생에서 사라지기만 하면 돼. 그녀는 수화기를 들어 어딘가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트럭으로 준비해 주세요. 돈은 두둑하게 챙겨드리죠. 그것이 그녀가 선택한 마지막 복수였습니다. 다시 현재. 경찰서 조사를 마치고 나온 강재인은 김도윤의 부축을 받으며 차에 올랐습니다. 그때 형사로부터 강세리가 검거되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광란의 질주를 벌이며 도주하던 그녀는 얼마 가지 못해 경찰에 붙잡혔고 체포되는 순간까지도 강재인을 죽였어야 했다며 발악했다고 합니다.
강재인은 허탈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한때는 친구였던 여자의 끝없는 악의가 결국 모두를 파멸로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심판의 날이 밝았습니다. 법정 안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피고인석에 선 강세리는 여전히 뉘우침 없는 뻔뻔한 얼굴로 재판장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검사는 강세리가 저지른 모든 죄악을 하나하나 열거했습니다. 황은호 유괴 및 살인교사, 황기만 살인, 최자영 납치, YL그룹 비자금 횡령, 강재인 살인 미수 그리고 황기찬 살인까지. 그녀의 범죄 목록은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증인석에 선 강재인은 담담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강세리의 악행을 증언했습니다. 강세리는 제 친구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제 모든 것을 질투했고 제 가정을 파괴했으며 제 아들 은호와 YL그룹의 직원인 김도의 대리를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 목숨까지 빼앗으려 했습니다. 황기찬은 그런 강세리로부터 저를 구하려다 목숨을 잃었습니다. 피고인 강세리에게 법이 내릴 수 있는 가장 엄중한 처벌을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뒤이어 증인으로 나선 김도윤은 동생 김도희의 뺑소니 사고 당시의 정황과 강세리가 어떻게 교묘하게 최자영에게 누명을 씌웠는지를 논리적으로 증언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분노가 담겨 있었습니다. 최자영 또한 증인으로 나와 강세리에게 납치되었던 당시의 상황과 황기만을 계단에서 밀었던 끔찍한 순간을 증언하며 그녀의 잔혹함을 폭로했습니다. 정신이 온전치 않은 상태였던 황기만도 법정에 서서 강세리를 가리키며 저 아줌마가 나를 밀었어요. 무서웠어요 라고 아이처럼 울먹여 방청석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증언과 증거가 강세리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재판장의 엄숙한 목소리가 법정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피고인 강세리. 피고인은 인간으로서 상상할 수 없는 잔혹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 한 가정을 파괴하고 수많은 사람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으며 어린 아이를 포함한 여러 명의 고귀한 생명을 빼앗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범죄에 대해 일말의 반성도 하지 않는 등 개선의 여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에 본 재판부는 피고인이 사회로부터 영원히 격리되어야 마땅하다고 판단, 대한민국 형법에 의거하여 피고인 강세리에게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한다.
사형. 그 단어가 울려 퍼지는 순간 법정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강재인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길고 길었던 복수의 끝이었습니다. 강세리는 순간 멍한 표정을 짓더니 이내 미친 사람처럼 웃기 시작했습니다. 사형? 하하. 웃기지 마. 내가 왜 죽어? 죽어야 할 사람은 강재인이야. 내가 여기서 끝나도 강재인은 평생 고통 속에서 살게 될 거야. 황기찬이 자기 대신 죽는 꼴을 평생 기억하면서 말이야. 하하하. 강세리는 발악하며 소리쳤지만 법정 경위들에 의해 힘없이 끌려나갔습니다. 그녀의 광기 어린 웃음소리가 법정 복도를 길게 울렸습니다. 그렇게 모든 폭풍이 지나갔습니다. 황기찬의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강재인은 그의 묘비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그를 증오하지도 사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의 마지막 선택이 남긴 복잡한 감정의 여운만이 가슴 한편에 무겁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김도윤은 그런 강재인의 곁을 묵묵히 지켜주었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요, 재인 씨. 네, 도윤 씨. 이제 정말 다 끝났네요. 강재인은 김도윤을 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YL그룹은 강재인과 강미란의 손에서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강재인은 디자이너로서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쳤고 강미란은 든든한 조력자로서 그녀를 도왔습니다. 한편 정호성과 강미란은 아들 강승우와 함께 새로운 가정을 꾸렸습니다. 어느 주말 저녁 세 사람은 어색하지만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엄마. 이렇게 불러도 되는 거죠? 강승우가 쑥스러운 듯 입을 열자 정호성과 강미란의 얼굴에 놀라움과 감동이 스쳤습니다. 강승우는 퉁명스럽지만 조금씩 그들을 부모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최자영의 알츠하이머는 점점 심해졌지만 강재인과 도민준의 극진한 보살핌 속에서 평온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때때로 기억이 돌아올 때면 그녀는 정윤희를 찾아가 진심으로 사죄했습니다. 정윤희는 최자영을 완전히 용서하지는 못했지만 그녀의 고통을 외면하지는 않았습니다. 노숙자는 황기찬을 잃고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텅 빈 집에 홀로 앉아 아들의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찬아, 이 어미가 잘못했다. 돈이 뭐라고 내 새끼들을 다 잡아먹었구나. 돈에 대한 집착이 어떤 비극을 낳았는지 뒤늦게 깨달았지만 이미 되돌리기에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그녀는 남은 생을 참회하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강재인과 김도윤은 마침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조심스럽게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상처와 아픔으로 가득했던 과거를 뒤로하고 두 사람은 서로를 보듬으며 새로운 행복을 찾아 나섰습니다. 어느 따스한 봄날 두 사람은 은호의 납골당을 찾았습니다. 강재인은 은호의 사진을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은호야, 엄마 왔어. 이제 엄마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야. 하늘에서 아빠랑 행복하게 지내. 엄마도 이제 행복해질게. 여기 엄마가 많이 사랑하는 아저씨야. 앞으로 엄마랑 같이 은호 보러 자주 올게. 강재인의 얼굴에 오랜만에 환한 미소가 피어났습니다. 김도윤은 그런 그녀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었습니다. 길고 어두웠던 복수의 터널을 지나 마침내 그들 앞에 새로운 희망의 빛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 끝없는 악행을 저질렀던 강세리는 결국 법의 심판을 받아 사형을 선고받으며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황기찬은 마지막 순간 강재인을 구하고 대신 죽음을 맞이하며 뒤틀린 사랑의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길고 긴 복수의 여정을 끝낸 강재인은 김도윤과 함께 새로운 행복을 찾아 나서고 상처받았던 인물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과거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